오늘은 우리 삶의 인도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인생이 너무나 지루하다, 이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 지루하다, 너무 오래 살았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분명한 것은 앞으로 우리 앞에 남은 시간은 결코 지금보다 빠르면 빠르지 결코 느리게 흘러가지는 않을 것이다. 어, 물리적인 시간의 속도는 뭐 똑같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느끼는 속도의 체감 속도는 점점 빨라질 것이다 하는 것은 예전부터 사람들이 말해왔고 앞으로도 그런 말을 하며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이 있죠. 어, 십 대 때는 세월이 시속 십 킬로미터로 지나가고 이십 대에는 이십 킬로미터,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나이가 많을수록 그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다고 어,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렇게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심리학자들이 말하기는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이 적어지고 이전에 봐왔던 것을 반복하니까 그런 것들은 건너뛰고 건너뛰고 하다 보니까 기억날 만한 것들이 적어져서 어, 어떻게 일주일이 지났지? 그런다는 거죠. 바빠서 빨리 갈 수도 있겠지만 어제도 오늘도 비슷하니까 기억이 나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 뜨고 나면 어, 일주일이 지났네, 한 달이 지났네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안 해봤던 걸 해보는 거죠. 어, 못 해봤던 것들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것도 해봤네, 저것도 해봤네 하면 다채로워서 시간이 어, 그냥 휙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 어떤 의미 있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느낌이 난다는 거죠. 그냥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내가 쌓아간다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이죠. 어, 우리가 살아갈 때 이렇게 어, 세월이 빨리 지나간다고 하는데 어, 잘못하면은 세월은 한참 흘렀고 내가 뭐하다가 여기까지 왔지 하는 이런 허망한 어, 생각을 하기가 쉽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뭐하다가 내가 이렇게 됐는가, 기억에 남는 일이 없는데, 나 이거 해놨다고 말할 것이 없는데 세월은 흘러갔고 어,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마치 어, 방학 동안에 펑펑 놀다가 어, 개학날이 가까웠는데 숙제한 거는 없고 내일은 선생님이 어, 몽둥이 들고 어, 이제 안 온 녀석도 혼내주겠다고 하는 그 개학날 하루 전날의 학생처럼 이제 두려운 거죠. 어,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날이 가까우는데 한 게 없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바를 한 것도 없고 내 인생에서 기억할 만한 어떤 유의미한 것들을 해놓은 것이 없다. 아, 결국 그런 결과가 빚어지는 건 뭐냐면은 인생의 어떤 목표나 지향점이 없이 방황했다는 거죠. 방황했다는 거죠.
바둑을 여러분 보시면 요즘 중국 바둑에서 어떤 기사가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화장실 들락거리면서 몰래 했다, 뭐 이런 구설수가 올랐잖아요. 갑자기 바둑 실력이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던 사람이 말도 안 되게 완벽한 수를 두어서 강자들을 꺾는데 한두 번이 아니고 여러 번이고 또 한 번 바둑을 둘 때 여섯, 일곱 번은 화장실을 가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를 갖다 대긴 하지만 의심스럽다는 거죠. 근데 바둑 그런 것을 도움을 안 받더라도 옛날에 바둑 기사들, 프로 바둑 기사들은 그 자기가 백 몇 번을 이렇게 서로 교대로 두는데 나중에 어, 끝난 다음에 자기들이 어, 아까 방금 전까지 두었던 그 어, 게임을 기가 막히게 다 기억을 하고 재현을 합니다. 내가 여기다 두었고 저기다 두었고 너 세 번째 수, 네 번째 수. 되게, 되게 신기하게 느껴졌어요. 어떻게 저걸 다 기억하지? 어, 그 장기알처럼 뭐, 어, 상도 있고 마도 있고 뭐 차도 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똑같은 까맣고 하얀 돌인데 저걸 어떻게 다 기억하나? 그거 기억하는 방법이 예, 그거라는 거죠. 그 바둑기사들은 그 한 수도 다 의미 없이 둔 게 아니라 다 계산하고 뒀다는 거예요. 어, 그냥 기분상 여기 좀 둬야 되겠다가 아니라 여기에 둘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한 수 한 수에 있었기 때문에 다음 한 수 이렇게 뒀으면 아까 이번에 둔 거를 기억한다는 거예요. 물론 머리도 좀 좋, 좋겠죠. 바둑 두시는 분들이 두뇌가 뛰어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근데 그렇게 다 시시콜콜하게 기억할 수 있는 거는 크게 어, 무의미하게 우왕좌왕한 게 아니라 목표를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두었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 눈에는 막 그냥 돌만 보이겠지만 그 사람들은 그 돌이 지나간 자리가 다 보인다는 거죠. 그때 그렇게 둘 수밖에 없었어 하는 그때 어, 의도가 있었다는 거죠. 목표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고 아무렇게나 두었다면 기억이 안 날 거예요. 나 모르겠어. 그냥 거기다 그냥 아무나 뒀어. 그러면은 기억을 못 할 거예요. 오늘 본문은 잠언 삼 장에 있는 말씀은 인생을 어느 정도 오래 살아봤고 다양한 경험을 해본 사람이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많을 사람들 혹은 인생의 후배들에게 남긴 인생의 조언이에요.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까를 말하는 거죠. 오 절 앞부분을 보세요. 잠언 삼 장 오 절 앞부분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어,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뜻이죠. 어, 살아가면서 우리가 믿고 기댈 만한 진짜 언덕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른 것을 믿고 의지하고 기대면은 돌아오는 것은 낙심이요 실망. 어, 내가 당신을 믿었는데 이렇게 하다가 사람에게 실망하고, 내가 돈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근데 돈 많이 벌었는데 돈으로도 해결 안 되는 문제 앞에서 아, 돈도 믿을 게 못 되는구나.
내 재능을 믿었는데 아, 나가 뛰어난 줄 알았어요. 그때 세상에 나가보니까 나보다 날고 기는 사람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절망하게 되고. 권력? 권력을 가졌어요. 야, 이제 내 밑에 다 꿇어. 하지만 그 권력도 언젠가는 물려주게 돼 있는 거예요. 사자 무리를 이끄는 숫사자. 아주 피크 때에는 그 사자가 암사자들이 사냥해온 고기의 가장 좋은 부분을 먼저 먹고 주변에 있는 수사자들이 벌벌 떨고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경쟁자의 새끼들을 물어 죽이고 그렇게 살아요. 폭군처럼 살죠. 그렇지만 그 수사자도 나이가 들고 늙게 되면은요, 찬밥 신세를 이렇게 면하지 못합니다. 젊고 새끼 때 봐왔던 수컷들이 커져가지고 툭툭 건드리다가 나중에 물어 뜯고 그 다음에 쫓아내요. 그러면 쫓겨난 수사자는요, 어, 초라하게 혼자 무리에 있다가 굶어 죽어요. 어, 사냥은 주로 암사자들이 해오는 거거든요. 협동을 통해서 이리 몰고 저리 몰아서 잡아온 것을 먹다가 늙고 병들어서 혼자 내쳐지니까 누가 고기를 갖다 주지 않아요. 그러면 혼자 비적비적 마르다가 결국 어딘가에서 푹 쓰러져 있으면 죽음의 냄새를 맡고 독수리가 위에서 날아다니고 하이에나 떼가 와서 이제 죽으면은 물어 뜯어먹는 거죠. 자기가 그냥 몇 수 아래로 봤던 것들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자연인 거죠. 영원한 것은 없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들이 정말 그렇게 믿고 의지할 만한 것이 못 된다는 것을 이 잠언을 기록한 분은 사람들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다 그런 거, 젊음도 재능도 물질도 권력도 모든 것도 다 믿고 의지할 바가 못 된다. 오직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네가 믿고 의지할 분이라 하는 것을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말을 보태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신뢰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마음을 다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있습니다라고 말로도 얘기하고 그런 사람은 많은데 마음을 다하여 전적으로 하나님을 백 퍼센트 의지하는 사람은 그닥 많지 않으니까 이런 말이 있겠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 신뢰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진심을 다하여, 어, 조금의 다른 불순한 생각이나 의심 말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이것도 의지하고 저것도 의지하고 급하면 이것저것 다 손벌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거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의 무상함을 깨달은 사람만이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해봤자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말을 처음부터 알아들을 사람은 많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경험을 좀 해봐야 돼요. 쓴맛을 좀 봐야 돼요. 사람은 꼭 그래요. 처음부터 알아듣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어, 자기가 좀 믿고 사람도 믿고 내 재능도 믿고 물질도 믿어보고 명예도 권력도 믿어봤다가 그게 아니다 하는 그 좀 체험이 있지 않으면 사람은 좀처럼 안 변하는 것 같아요. 어, 이 잠언을 기록한 이분도 인생의 어느 순간인가 다른 것을 의지했다가 낭패를 본 적이 틀림, 틀림없이 사람이라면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정말 내가, 내가 믿고 의지할 든든한 난간은 하나님밖에 없더라. 그러니 어, 내 뒤에 오는 자들이여, 내가 하는 말을 잘 새겨듣고 조금이라도 빨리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만 믿고 살라. 이런 조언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흔히 믿는 것에 대해서 또 얘기합니다. 오 절 하반절에 보면 사람들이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데 흔히 곧잘 의지하는 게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당부하죠. 사람이 자기의 명철함, 자기의 판단, 자기의 똑똑함을 믿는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쉽게 말하면 내가 제일 잘 알아. 내가 보고 느낀 것이 가장 확실해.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근데 어, 나라는 사람이 보고 느낀 것들이 얼마나 적어요. 어, 인간의 한 사람의 경험이라는 것이 얼마나 한정돼 있어요. 어, 어, 우리가 타보지 않은 배, 원양어선의 그 힘든 작업을 요즘은 다큐멘터리로 텔레비도 보고 뭐 그러지만 우리가 그걸 어떻게 진짜 알겠어요? 우리가 저 탄광 정말 그 밑에 막장이라고 하는 그 밑에까지 내려가서 탄가루 마시면서 그 탄을 캐는 광부들의 힘듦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안 경험해 보았다면 모르는 거예요. 인간의 경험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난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래서 그런 재밌는 우화가 있죠. 어떤 하늘의 별을 관측하는 천문학자가 하늘 별을 보며 가다가 바닥에 웅덩이가 있는 줄 모르고 가다가 팍 엎어져 가지고 물에 젖으니까 옆에 보고 있던 사람이 야, 발밑에 있는 웅덩이도 못 보면서 하늘을 보고 있냐? 뭐 이렇게 비아냥거렸다는 얘기했잖아요. 물론 하늘도 봐야 되겠죠. 하지만 하늘을 본다고 막 자랑하는 사람이 지 발밑에 있는 웅덩이 하나 못 본다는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명철, 인간의 생각들 뛰어나고 합리적이고 많은 발전을 가져오는 것 같아요. 그런 면도 있어요. 참 사람이 어떻게 저런 걸 해놨을까? 어떻게 저 바다 위에 다리를 놓을 생각을 하고 저 쇳덩이를 가지고 하늘을 날 생각을 하고 비행기를 만들고, 신기하잖아요. 전 티비를 볼 때마다 정말 신기해요. 어떻게 저 네모난 그 판때기 위에 영상이 왔다 갔다 할까? 지금은요, 여러분 손바닥 위에서 저 핸드폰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전화도 하지만, 전화도 얼마나 신기해요. 지구 반대편인 사람하고 통화하잖아요. 말을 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일. 옛날 같으면 그거는 상상도 못하는 일인데 지금 하잖아요. 손바닥 위에서 또 사람의 얼굴을 미국에 있는 외국에 있는 자식들하고 통화도 하잖아요.
또 손바닥 위에서 인터넷 검색을 하고 어느 나라에 전쟁이 있는지 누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다 알잖아요. 정말 놀라운 시대를 살아. 인간이 그렇게 했는데, 근데 그렇게 하는 인간이 자기 인생사에 있어서는 집안에서 평안을 가져오지 못하고 가다가 엎어지고 자빠지고 또 어리석은 일을 해서 인생을 망치기도 한단 말이에요. 나는 내가 제일 잘 알고 내가 이런 일에 있어서 내 판단이 옳아 그럴지 모르지만 결정해놓고 보면은 다 그냥 악수요, 엉, 엉터리요, 결과가 안 좋은 경우가 얼마나 많냐 이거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자기 자신의 명철을 의지한다. 나 똑똑하다는 거예요. 내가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자주적인 생각이고 주체적인 생각 같지만 자기가 인간이란 걸 생각해야 돼요. 나는 한계가 많은 인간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내가 인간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인간이 똑똑한 것 같고 어, 이 지구상의 모든 것들을 정복하고 뭐 그런 것 같지만 인간이 뭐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했다 그러지만 그래봤자 에베레스트 산이 생각할 때 에베레스트가 사람이 뭐 생각이 있다면 그냥 자기 등에 잠깐 올라온 개미 하나란 말이에요. 그리고 정복했대요. 그냥 왔다가 가고 굴러떨어 죽기도 하고 그러는데 <laughs> 무슨 정복은 무슨 정복이에요. 그냥 왔다 간 거지 등에. 코끼리 등에 개미가 왔다 간 거지. 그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은 별의별 일들이 많잖아요. 그런 상황이 닥치는데 처음 당하는 상황일 때가 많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내 생각 가지고 덤비다 보면은 필히 실수하게 돼 있어요. 어느 때까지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반드시 걸려 넘어진 때가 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명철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길을 찾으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지 않아서 낭패를 본 적이 이 잠언을 기록한 분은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소시적에 내 명철함을 의지했는데 소용없더라. 망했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러지 마. 내 인생의 후배들이요, 나보다 나중에 오게 될 이들이요, 이 말씀을 듣고 부디 내 조언을 가벼이 듣지 마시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잠언 삼 장 육 절 앞부분에 보면 또 이렇게 말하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범사가 뭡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모든 상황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인정하라. 하나님께 가장 큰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결정에 내가 따라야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 되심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라는 거예요. 내가 맘대로 내 인생은 내 거야, 내 맘대로 살 자유가 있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의 주인이시고 모든 일에 하나님 뜻이 우선이다. 하나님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시는지를 내가 알고 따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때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실까? 이 일, 저 일, 별의별 일을 다 만나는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으실까? 나보다 잘 아시고 내가 잘 되는 길을 더 잘 아실 그분이 원하시는 길은 어디에 있을까? 고민하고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야 된다는 거죠. 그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애써야 돼요. 찾으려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잘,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 이 일을 당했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열심히 여쭤야 돼요. 어떻게 여쭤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나보다 하나님을 먼저 만났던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내가 살피고 학습을 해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학교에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신앙도 공부를 해야 돼요. 잘 배우고 익혀야 돼요. 설교 말씀을 통해서, 개인적인 서-, 성경 독서를 통해서, 또 기도 생활을 통해서 부지런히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으신가, 내가 이 경우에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내가 찾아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알게 되겠지 하는 것은 음, 잘못이에요. 그렇게 어, 공짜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간절히 구하는 사람에게 보이게 돼 있는 거예요. 산삼을 찾으러 가는 사람들, 산삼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은 산삼이 바로 자기 앉았던 자리에 옆에 있어도 몰라요. 산삼을 아예 모르니까, 그리고 찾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찾겠다고 불을 켜고 평소에 그 모습도 봐놨고 찾겠다고 하는, 반드시 찾아야 되는 그 목적 있는 사람에게는 그때 보이는 거예요. 그냥 아무에게나 보이는 게 아니에요. 그게. 하물며 그런 풀 하나도 그렇게 애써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그냥 가만히 앉아서 저절로 알게 되겠거니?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이 필요해요. 우리 학생들도 있고 청년들도 있고 또 우리 나이 드신 우리 권사님들도 계시지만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다 그때그때 발견하며 살아야 됩니다. 내가 자식을 대할 때, 남편을 대할 때, 아내를 대할 때 내가 앞으로 무슨 직업을 구할까, 어디에 살까, 이 경우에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얽혀있는데 어떻게 될까? 누구 가서 차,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냐면 하나님께 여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저기 점쟁이 찾아다니면서 어, 저희 앞집에도 그 점치는 분이 예, 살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향 냄새가 진동을 해요. 혼자서 뭐 자기가 모시는 신에게 그러는지 아니면 누가 찾아올 건지 모르지만 가끔 모르는 차가 있으면 그거는 뭐냐면은 인생 상담하러 온 거예요. 와가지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모시는 신한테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뭐 이제 듣기 좋은 말 해주고 뭐 조심하란 말 해주는 거죠. 그러면 그에 또 위안을 받고 돌아가는데, 아, 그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있지도 않은 신에게, 사람에게, 그 일을 당해보지 않은 타인에게 물어봐서 될 게 없어요. 하나님께 여쭤야 돼요. 그리고 간절하게 여쭤야 돼요. 여러분 고민되잖아요? 고민되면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세요. 하나님께 여쭤야 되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계속 기도하세요. 안 하던 새벽기도 좀 해보고 수요예배도 가보고 철야도 가보고 해보세요. 제가 일반대를 졸업하고 신학 가기 전에 결정해야 될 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고민할 시절이 있었어요. 고민이 되는데 누구에게도 조언을 못 듣겠더라고요. 어, 잘 따라다니던 저분을 닮아야겠다, 내가 인생의 롤 모델로 삼았던 선생님도 저와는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그 여쭐 대상은 아니라고 여겨졌어요. 누구에게도 안 되겠더라고요. 책에도 없고. 그래서 결국은 몸으로 부딪혀야죠. 뭐 하나님께 여쭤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날부터 교회에서 있는 모든 예배를 다 참석해봤어요. 청년 때. 새벽기도, 철야, 수요 예배, 무슨 예배 뭐 다 참석해봤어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예배 드리다 보면 한 번쯤 말씀해 주시겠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한 번쯤 말씀해 주시겠지. 내가 이렇게 괴로운데 누구의 말도 안 들리고 주변이 칼라 다 색깔이 있는데도 그때는 다 흑백으로 보였어요. 친구도 의미가 없고 어, 선생님도 의미가 없고 가족도 의미가 없어요. 누구도 내, 나를 대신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때 예배드리고 참석하고 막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주일날 낮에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만 말로만 전해 듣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때 제가 거듭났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남들이 체험했다고 하는 귀로만 들었고 직접 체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이 안에서부터 울리는 신기한 체험을 하고 제가 미쳤나 했어요. 돌아봤어요. 누가 있나? 목사님이 딴 얘기하시나? 그런 체험을 했어요. 그리고 신학교 대학원 입학할 때 독일어 시험을 볼 때 어, 신학 독일어가 되게 무척 낯설었죠. 사회과학 쪽은 잘 알고 있었지만 신학은 모르는데 몰라서 야 이거 괜히 그 독일어 친다고 그랬구나. 이 망신만 당하는 게 아닌가. 그래가지고 아 후회를 하는 중에 그냥 아는 데까지 쓰자 해서 아는 데만 썼어요. 샤프로 쓰니까 지울 수 있으니까. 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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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데 나중에는 다 썼더라고요. 모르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거일 것이다. 괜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 그래가지고 썼는데 나중에 답안 낼 때 다 넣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런 체험이 있어요. 제가 그런 거를 쉽사리 믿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절실하니까, 하나님 앞에 절실하니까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아직 살아오면서 그런 체험이 없, 없는 분들, 나는 음, 그런 게 별로 없어. 그냥 신앙생활 어려서부터 주변 다 믿고 뭐 그러면 여러분 아직 처절하게 고민해 보지 않은 거예요. 아직 하나님과 일대일 독대를 해보지 못한 거예요. 아, 그거런, 그런 어, 처절한 고민을 안 해본 거예요. 근데 그런 거 한번 있어야 돼요. 그런 게 없으면 어떤 사람은 죽을 고비 병을 통해서 그렇게 하기도 하고 살려달라고 매달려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해야 되는 사람입니까? 그게 고민이었거든요. 여러분 범사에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뜻을 열심히 여쭙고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보여요. 자, 그 다음에 보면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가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명철, 네 명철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철을 의지하면은 그리하면 하나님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네, 네가 갈 길을 보여주신다. 그때야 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길이 안 보이던 길이, 그 길은 있었어요. 있었는데 내가 못 본 거예요. 눈에 뭐가 씌워서 헛다한 것들이 씌워 있어서 이렇게 안 보이다가 바울이 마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빛 속에서 만난 다음에 눈에 뭐가 씌워서 못 보다가 나중에 아나니아가 찾아갔을 때 눈이 뭔가 벗겨지면서 새로운 삶을 찾은 것처럼 우리도 그때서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짧게는 이 일을 어떻게 내가 대처해야 되는지 그 방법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잠언을 기록하신 분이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남겨주는 인생의 조언이에요. 누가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인도받는 게 아니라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또 범사의 주님을 인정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네 갈 길이 그때 보이리라. 하나님이 너에게 보여주시리라. 그때 네 길을 찾게 될 것이다. 그때 발견된 그 길은 다시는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 길은 너무 선명하여서 그 다음부터는 방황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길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계속 헤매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그 길을 잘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아, 잠언 기자의 말대로 해보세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믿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명철을 의지하지 마시고 모든 일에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뜻을 먼저 여주세요. 그러면 길이 보일 거고 그 길은 생명으로 가는 길, 여러분에게 다른 길에서 얻을 수 없는 기쁨을 줄 것이에요.
오늘 어, 명절날 어, 사람들이 삼삼오오 사람끼리 모이는 자리에 우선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나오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어, 그것을 귀하게 보실 것이고 오늘 들으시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 마음에 어떤 깨달음과 울림을 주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큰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모르죠. 우리가 언제 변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지나가다 들은 한 말씀에 변할 수도 있고 평생 들어도 안 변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길을 발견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건 제 뜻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제가 아무리 막 목 세 번씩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아멘이라고 대답만 한다고 될 게 아니라 집에 가셔서 여러분의 자리에 가셔서 늘 하셔야 되는 일이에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학원에 있을 때 하는 게 아니죠. 듣고 가서 자기 골방에 가서 배운 것을 이렇게 해봐가지고 자기 거 만드는 거예요. 그 시간이 없으면 뭐 일타가 아니라 뭐 백타 강사가 와서 가르쳐도 소용이 없어요. 오늘 짧은 말씀이지만 이 두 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마음 범사의 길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꼭 만나시고 만나셔서 그 길에서 벗어나지 마시고 하나님 인도하심에 맡김으로 복을 받으시고 행복을 누리시고 그 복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해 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로 정말로 진심을 담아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의 발걸음을 다른 곳이 아닌 아버지 앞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들으신 누군가 이 잠언을 기록한 이의 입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귀한 깨달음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사는 삶, 하나님께 여쭙는 삶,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